중국 공산당 지위가 높고 거만하고 살 엄청 찌고 막 벤츠나 아우디 이런 것만 타고 다니고 막 그 산의 진미 같은 음식만 먹으면서 막 화내고 욕하고, 근데 그 밑에 있는 가족들도 아주 그냥 거만하기 이를 데가 없고. 안녕하세요. 중국 현재 상황을 최대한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전달드리고자 노력하는 다문화 가정의 차코페페입니다. 5초만 시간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 중국 공산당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내용으로 중국 사람이 중국 공산당원이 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 그럼 막 지위가 높고 거만하고 살 엄청 찌고 막 벤츠나 아우디 이런 것만 타고 다니고 막 그 산의 진미 같은 음식만 먹으면서 막 화내고 욕하고, 근데 그 밑에 있는 가족들도 아주 그냥 거만하기 이를 데가 없고 뭐 이런 식으로 묘사가 되는 거를 제가 종종 느끼는데요. 그런 분들이 계시기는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보기 어려울 정도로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공산당에서 그런 식으로 하면은요, 워낙 또 핸드폰 인터넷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아마 중국에서 살기 쉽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지금 중국 공산당 그러면 가지고 있는 그 개념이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애매하거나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근데 제가 일단 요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옛날 우리나라의 드라마 중에 전원일기라는 드라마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나요? 전원일기. 그 최불암 씨가 그 회장, 양촌리의 김 회장을 하시고, 거기 이제 여러 사람들의 얘기가 나오잖아요. 일용 어머니도 나오고. 그런데 그 전원일기에서 최불암 씨, 그러니까 김 회장네 첫째 아들 기억나십니까? 김용건 씨가 그 연기했던 그 마을 공무원인데 자전거 타고 다 출퇴근하고 사람이 아주 그 진중하고 얼마나 듬직합니까? 어머니 아버님 말씀도 이렇게 허허 잘 들어주고, 아내하고도 일도 잘 처리도 하고 원만하게 하고. 자, 그런 제가 이 김용건 씨를 찾는 데에 상당히 옛날에 힘들었어요. 근데 한국에 중국 공산당원하고 가장 비슷한 이미지를 가진 거를 제가 찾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전원일기에 나오는 김용건 씨입니다. 딱 그 정도 이미지가 중국에서 가장 평균적인 사람들이 공산당원, 공산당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머릿속에 그릴 수 있는 정도 이미지가 그 정도입니다. 굉장히 그 사람들하고 친하고요, 합리적이고요, 자상합니다. 그 다음에 절대 자기 권위를 내세우거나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못살게 굴거나 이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떤 이미지적인 측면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공산당 간부로 산다는 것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으세요. 무슨 아버지가 공산당원이면은 뭐 자식도 공산당원인가 뭐 이런 식으로, 고려시대 음서제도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laughs> 생각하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것도 굳이 한국식으로 그나마 비슷한 거를 찾아서 말씀을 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한국에서 육군사관학교를 졸업을 하거나 혹은 ROTC로 군복무를 한 뒤에 이 사람이 삼성전자에 들어가가지고 고위 임원직을 계속해서 수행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약간 이 정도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서 느끼는 그 정도 어떤 느낌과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그 어떤 코스들이 있으시죠? 그게 그나마 중국 공산당의 고위 간부직하고 거의 가장 제일 비슷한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이 좀 잡히셨을 거라고 봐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국 사람이 중국에서 중국 공산당원이 되는 거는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학생 때 공산당원이 되기도 하고요, 고등학생 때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직장에서 공산당원으로 선발되기도 하고요, 군대에서 군인 신분으로 공산당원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 밖에 다양한 다른 방식들도 있는데요. 가장 중국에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방식은 대학생 때 대학교 본과, 그러니까 학부 시절 때에 공산당원이 되는 과정이 그나마 제일 보편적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중국의 대학 생활에 대해서 한 가지 꼭 짚어야 되는 거는요, 중국이 대학교가 굉장히 크잖아요. 캠퍼스가 굉장히 큰데요. 상당한 면적을 기숙사 건물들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중국은 대학교 생활이요, 99.9% 기숙사 생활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무슨 베이징 사람인데 베이징에 있는 대학을 갔다고 쳐볼게요. 그래도 주말 때나 집에 가는 거지 평일에는 웬만하면 기숙사 안에서 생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재미있는 사실은요, 기숙사가 한 방을 같이 쓰는데 방 하나에 적게는 4명, 많게는 8명 정도가 2층으로 침대를 놓고선 같이 생활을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요, 대학교 1학년 때 같은 방 배정돼 가지고 다 처음 만난 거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 방에서 4년을 같이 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20대 초반 그 나이 때에 4년을 한 방에서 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무슨 일이 생길까요? 확실한 것은 이 같은 방 룸메이트들이 평생 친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향후 중국에서 중국인으로 살 때 모든 가치 기준을 내릴 때에 하나의 기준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서운 거고 어떻게 보면은 치밀한 겁니다. 자, 이 시기는요, 자기 인생에서 어찌 보면 가장 순수한 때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나와 학업 수준이 거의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때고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학교 공부를 하는 게 막 차고 어려웠다면 이제는 진짜 다양한 환경에서 자라온 친구라고 교류를 하면서 이 세상, 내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시기입니다. 집에서 혼자서만 자랐던 경우에 사회성이 부족하고 양보를 잘 안 하고 이런 친구들도 이 대학교 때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이게 다 닦여집니다. 그 안에서 한정된 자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양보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숙사 기반으로 대학 생활을 한 사람들이 중국에서 사회생활을 할 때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하고 차이가 큽니다. 굉장히 사회성이 달라요. 사랑, 취업, 좌절, 도전 등 청춘이라는 이름으로 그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용인이 되던 때기도 합니다. 자, 이 시기를 그렇게 기숙사에서 같이 친구들하고 생활을 하는 겁니다. 자, 보통 그래서 1년에서 2년 정도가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 기숙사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 이 학생들이 자기 방, 옆방, 옆옆방, 어디에 어떤 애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서로 다 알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 농촌 시대 때 그 서로 집집마다 잘 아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잘 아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누가 어떤 애고 캐릭터가 어떻고 쟤는 무슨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다 아는 상황인데, 보통 대학교 한 2학년 정도가 지나잖아요. 학교별로 공산당원을 선발을 하는 그 역할을 맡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이 점 찍어놨던 친구들한테 통보를 보냅니다. 자, 내가 너를 공산당 입당 후보로 판단을 한다. 네가 동의를 한다면 앞으로 입당까지 다양한 과정을 통해서 내가 너를 평가를 할 거야. 이것이 다 평가가 통과를 하면 너를 중국 공산당원으로 입당시키겠다. 뭐 대략 이런 내용이 이제 통보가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에 평가를 하는 것은 당연히 학업적인 내용은 들어가는데요. 한국하고 조금 다른 건 한국은 약간 학업적인 내용이 굉장히 메인이 돼요. 그 밖의 내용들은 좀 정성적인 평가가 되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그 평가 기준이 객관적이지 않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중국에서는 그 정성적인 평가를 더 중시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가하는 사람이 아, 이런 친구들은 꼭 공산당원이 돼야 되겠다 라고 한다든지 이런 분들 굉장히 중시합니다. 자, 그 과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대학교 4학년 때에 공산당 입당 여부가 결정이 되고요. 졸업 즈음해서 최종 입당 선발된 사람들은 모여서 입당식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때 선서를 하고 공산당 배지도 받고 그때 이제 중국 공산당의 당원이 되는 거죠. 자, 그 과정을 통해서 중국 공산당원이 되면 전국의 약 9천만 명 중에 한 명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TV에서 보는 사람들은요, 중국의 이제 중앙정치국 상무위원들 8명, 7명에서 9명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그 사람들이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큰 단위가 이제 25명으로 이루어진 아주 고위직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도 9천만이라는 수치랑 놓으면은요 0.000003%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자, 다시 말해서 99.9999%의 중국 공산당원들은요 전혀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일단 대학 생활에서 공산당원이 됐다, 그래서 입당식이 됐다 그러면 공산당원이 됐다고 해서 나라에서 뭐 추가 생활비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당 회비를 내야 됩니다. 자기가 그 공산당 회비를 내야 되고요. 최근에는 이제 스마트폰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공산당 그 APP 어플을 받아서 거기서 이제 당에서 나오는 내용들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그거 이제 공부해서 시험 보는데 시험 못 보면 막 창피하게 막 다 공개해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공산당원이라는 사람은 여러분이 중국에 여행 가시면 아침에 막 버스나 지하철에 막 서로 낑겨가지고 출퇴근하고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 안에 공산당원들 되게 많습니다. 뭐 아침밥 하느라고 고생 많으시고 애들 키우고 뭐 이러느라고, 그래서 젊은 공산당원 중에는 대체 내가 그때 왜 입당을 했는가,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라는 얘기를 하는 경우도 종종 봅니다. 뭐 공산당원을 하면은 또 좋은 게 뭐가 있느냐, 일단 그닥 안 좋은 것들이 많아요, 처음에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공산당원들은 또 이제 회사나 어떤 조직에서 따로 불러가지고 추가 교육도 시키고요, 추가적으로 평가도 하고요. 굉장히 이래저래 머리 아픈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에서 공산당원으로 살면. 그 다음에 어디에 뭐 홍수가 났다, 어디 불우이웃이 힘들다 그러면 모여서 또 도와주러 가고, 어떤 경우에는 교통 질서 이런 거 사람들 길 건너는 거 도와주기도 하고, 굉장히 서민 친화적이에요, 공산당의 활동들이. 제가 이때까지 한 20년 넘게 중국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고 있는데 그 어떤 공산당원도 무슨 뭐 한반도 적화통일을 얘기를 한 사람도 없었고요. 그 다음에 무슨 미국에 대해서 나쁘게 평가를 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냥 뭐 저 맛있는 떡이라도 하나 더 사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요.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일부 한국 분들 중에 그것은 중국 공산당이 공산주의 정신으로 너를 세뇌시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그렇게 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생각 자체를 제가 말릴 생각은 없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솔직히 제가 직접 경험을 하고 제가 교류를 해보고 제가 고민을 해본 결과 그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은 굉장히 황당한 생각이었다는 생각도 듭니다. 오히려 중국 공산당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장점들이 있었는데요. 그것을 볼 기회를 우리가 스스로 없애버렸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 정도 얘기를 하면은 답글이 두려워지기 시작을 하는데요. 다시 한번 <laughs> 강조를 드리지만 제가 무슨 공산주의를 옹호하고 찬양하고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의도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다시 강조를 드릴게요. 이것은 우리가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너무 삐뚤어진 시각으로 보고 있다, 균형을 잃은 시각으로 보고 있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잘못 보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중국이 너무 사람이 많고 사회가 다양하기 때문에 저도 결국은 제가 본 것을 가지고밖에 말씀을 못 드리고요. 제 영상에 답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중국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분 역시 본인께서 보신 것 가지고선 말씀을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중국 사람으로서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한계를 다 감안하더라도 현재 한국에서 언론 매체를 통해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접하고 있는 중국 공산당의 모습은 실제의 모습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있다. 이런 측면을 다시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중국 공산당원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